여럿이 함께 연결되고 의지하여 서로 돌보는 마을과 사람의 가치를 먼저 알고 지역사회와 상생하며 사회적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게 될 군포를 이롭게, 사회를 이롭게, 군포시 사회적 경제조직. 군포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며 사회적 목적에 맞는 재화 및 서비스를 통해 생산, 판매 등 영업 활동을 수행하는 사회적 기업을 소개합니다. 깨끗한 지역 환경에 앞장서는 영진크린.
저희 영진크린은 취약계층 지역 활로 개방과 근무를 통해 사회적 기업 양성을 중심으로 분야별 전문 인력과 기술을 바탕으로 건물 위생관리 용역 전문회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과 사람이 좋은 기업이라는 경영 방침을 가지고 다양한 위생관리 분야에서 고객을 만족시켜 드리고자 지속적인 클린 사업 위에 차별화된 기술력 확보를 위해 열정과 땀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더불어 내실 있는 성장을 추구하기 위해 꾸준한 시장 분석과 상품 기획 등 대내외 신사업에 꾸준한 일자리 제공을 계획하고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서 나눔을 배우고, 함께해서 성장을 꿈꾸고, 함께해서 발전을 만들어갑니다. 군포를 이롭게, 사회를 이롭게, 군포시 사회적 경제조직.